다시 오늘 농장에 왔습니다. 지금 보니까 닭고기가 없어요. 안에는 지금 문은 안 닫혔는데 지들이 물고 간 것 같은데, 그래서 어제 이것도 포획틀 작은 것까지 하나 더 설치해 놓고 갔는데 여기는 닭고기가 그대로 있고 지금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제 얘가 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또 벌통을 또 뒤집어 놨네. 예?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뚜껑을 다 열어 놓습니다. 이게 죽겠네. 왔다는 갔네. 예? 왔다는 갔는데 지금 들어가질 않아요. 이게 또 고민이 되네요. 이게 자꾸 와서 벌통을 다 헤집어 놓는데 한번 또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